사내 연애를 했다는 게 해고 사유가 됩니까, 변호사님?
상황이 조금 애매해가지고. <laughs>
아니 변호사님도 우리 무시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번 민진당 서울시장 경선에 황정민 변호사가 출마를 하게 되었습니다.
황씨알씨 대박이네.
이거 머리 타는 거 아니에요. 참, 괜찮습니다. 안 아픕니다.
그래.
안녕하십니까. 서울특별시장 후보 황정.
미치겠다 진짜. 와 정말 와 진짜 돌아오겠다 진짜. 와 진짜. 그 턱별시가 아니라 특별시.
그래, 턱별시.
하나씩 해보자. 특, 특, 별, 별, 특별시.
턱별시.
아, 그것도 못하나. 깝깝하네. 턱벨시, 턱벨시. 무대?
그래 임마, 턱별시, 턱별시.
잘하네. 되는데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택 2011 민진당 서울시장 경선 후보자 토론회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30년 무사고 모범 운전자가 모는 차를 타시겠습니까? 아니면 어디로 튈지도 모르는 초보 운전자가 모는 차를 타시겠습니까?
아니 초보 운전이고 나발이고 모르니까 이러는 거 아닙니까?
뭐요?
저출산 대책, 육아지원금이요. 국회의원이건 대통령이건 간에 매번 바뀔 때마다 내놓는 그놈의 대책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난다 긴다라는 양반들이 만들고 시행한 긴데도 아니 와닿지가 않는데 제가 뭘 알겠습니까? 그리고 얼라들 많이 낳으라 하는데 예? 솔직히 그게 말이 됩니까? 엄마고 아빠고 직장에서 일하느라고 뼈가 빠지는데 예? 알라는 언제 낳아요? 그 후보님들은 그 애기 분유 한 통에 얼마인 줄 알아요?
아이, 잘 적어. 한 3,500원.
장난합니까? 요새 웬만한 짜장면 값도 4,000원입니다. 조 후보님.
한 7,000원.
동네 마트에서요. 제일 싼 게 12,000원입니다. 12,000원. 일하는데 뭔 일이 되겠습니까? 아들 커봐요. 분유를 일주일에 한 통씩 먹고 제낍니다. 그리고 마트 가보시오. 제일 싼 거부터 비싼 것까지 쫙 진열되어 있습니다. 근데 돈이 없어가 2만 원짜리 엑셀레트 못 먹이는 부모들 마음 알아요? 예? 예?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정부에서도 그 모유 수유를 적극적으로 권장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엄마들이 무슨 젖소입니까? 짜면 그냥 막 짝짝짝 나오고.
부모가 맞벌이로 회사 나가 있는데 그럼 아들을 아무도 없는 집으로 그냥 보내요. 예? 혼자 밥 챙기무라고. 에휴, 이건 아니잖아요. 기본적으로 아들한테 저그 엄마 아빠가 왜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는지 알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해요? 학교에서 돌봐주는 겁니다. 물가는 오르는데 연봉은 변화가 없고 집값은 어마어마하게 올라가는데 대출금은 벅벅 쌓여만 가고. 근데 알을 더 낳으라고요. 참 이중적입니다. 그죠? 저는 진짜 잘 모르겠습니다. 그럼 어째야 되겠습니까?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 이 시대의 위대한 엄마 아빠 여러분, 여러분은 마땅한 대책이 있습니까? 없지요. 정확한 대책 없으시죠? 저하고 머리를 한번 맞대보십시다. 제가 그 분야의 전문가들 다 모아보겠습니다. 뭣도 모르면서 말로만 떠들어대는 그런 사람들 저쪽으로 다 치아부고 여러분들이 직접 참여를 해가 얘기를 한번 나눠보십시다.
역전을 했습니다.
무비 무비 뭅뭅.